엔비디아 주가 정말 엄청났죠? 그런데 이렇게 역사적인 급등을 하고 나니 다들 궁금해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바로 이거죠. 마침 최근에 나온 한 리서치 보고서가 이천이십육 년을 향한 꽤 놀라운 청사진을 제시했는데요. 과연 이게 거품일까요? 아니면 이제 겨우 새로운 시작인 걸까요? 오늘 그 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바로 이 질문이죠. 기록적으로 올랐는데 이제 엔비디아 꼭지 아니야 하는 거예요. 사실 최근에 주가가 이백 달러를 넘었다가 백팔십 달러대로 좀 내려오면서 이런 의심이 더 커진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시장의 이런 걱정과는 정반대로 젠슨 황 씨이오는 자신감이 넘칩니다. 수요가 차트를 뚫고 나갔다. 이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죠. 바로 이 온도 차이, 여기서부터 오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 그럼 먼저 긍정적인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보고서에서는 엔비디아의 다음 성장을 이끌 세 가지 핵심 동력이 있다고 딱 짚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엔진, 바로 블랙웰 플랫폼입니다. 성능이요? 상상을 초월해요. 추론 속도는 최대 서른 배 빨라지고 훈련 효율은 네 배가 좋아졌습니다. 근데 이 슬라이드에서 진짜 놀라운 건 맨 마지막 부분이에요. 출시도 전에 이미 일 년치 생산 물량이 다 팔렸다는 겁니다. 그것도 아마존, 구글 같은 빅테크 기업들한테요. 이건 뭐 만들기가 무섭게 팔려나가는 거죠. 그리고 이 숫자를 보세요. 오천억 달러, 이천이십육 년까지의 내부 매출 목표라는데 이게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거든요. 이 목표는 단순히 칩만 팔아서는 절대 나올 수 없는 숫자예요. 서버, 네트워킹, 소프트웨어까지 전부 다 팔겠다는, 그야말로 데이터 센터를 통째로 팔겠다는 선언인 셈이죠. 두 번째 성장 동력은 바로 소버린 에이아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시장의 등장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각 나라 정부들이 우리도 우리만의 에이아이를 갖겠다 하면서 직접 인프라를 구축하기 시작한 거예요. 일본, 중동, 유럽, 빅테크 기업들한테만 의존하던 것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국가 단위의 거대한 고객들이 생겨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기술과 수요 얘기를 했는데요. 지금부터는 엔비디아의 진짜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그 본질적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더 좋은 칩을 만드는 것만으로는 엔비디아를 이길 수 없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 이유가 바로 이 공급망 해자라는 개념입니다. 슬라이드에 정의가 좀 어렵게 나와 있는데 아주 쉽게 말해서요. 성을 둘러싼 강, 해자처럼 아무도 못 넘어오게 막는 방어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경쟁사가 아무리 기가 막힌 칩을 설계해도 엔비디아가 생산에 필요한 핵심 부품을 꽉 쥐고 있어서 아예 만들지를 못하게 막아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 그림이 그 해자가 얼마나 강력한지 한눈에 보여줍니다. AI 칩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가장 구하기 힘든 공정이 바로 티에스엠씨의 CoWoS packaging인데요. 이천이십육 년 생산량의 무려 육십 퍼센트를 엔비디아가 이미 다 예약해놨습니다. 보세요. 에이엠디를 포함한 다른 경쟁사들 다 합쳐도 엔비디아의 절반도 안 되죠. 게임이 안 되는 겁니다. 물리적으로요.
그러니까 이 공급망 해자가 뭘 의미하느냐? 첫째, 경쟁사들은 만들고 싶어도 많이 못 만들고요. 둘째, 엔비디아는 우리 거 아니면 못 쓰잖아? 하면서 비싼 가격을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 셋째, 고객들은 한번 엔비디아 생태계에 들어오면 빠져나가기가 어려워져요. 이 모든 것 때문에 엔비디아의 이천이십육 년 실적은 다른 어떤 회사보다도 예측하기가 쉬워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갑옷에도 균열이 있을 수 있겠죠? 당연히 위협 요인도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엔비디아의 독주를 막을 수도 있는 리스크들, 즉 비관적인 시나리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고서가 꼽은 가장 큰 위협은 바로 이겁니다. 빅테크의 반격. 특히 엔비디아의 제일 큰 손님들인 메타와 구글이 손을 잡으려고 한다는 소식이죠. 메타가 엔비디아 칩 대신 구글이 자체 제작한 칩 티피유를 쓰는 걸 고려하고 있다는 건데 이건 정말 큰 뉴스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기술적인 장단점이 있어요. 이 슬라이드가 그걸 잘 보여주는데요. 엔비디아 지피유는 마치 스위스 군용칼처럼 뭐든지 다 잘하는 범용성이 강점이고요. 반면에 구글 TPU 같은 맞춤형 칩은 특정 작업, 딱 정해진 일만 할 때는 더 싸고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 다른 일을 하려면 좀 힘들어지죠. 그리고 또 하나의 정말 큰 변수, 바로 지정학 리스크, 중국 문제입니다. 특히 만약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이 된다면요, 정말 극과 극의 상황이 펼쳐질 수 있어요. 규제가 확 풀리면 오백억 달러짜리 거대한 시장이 다시 열리는 기회가 되지만 반대로 미국과 중국의 기술 전쟁이 격화되면서 아예 시장 전체가 사라져버리는 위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양날의 검이죠. 자, 지금까지 긍정적인 요인, 부정적인 요인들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이 리서치 보고서는 과연 어떤 결론을 내렸을까요? 최종 평결을 한번 보시죠.
일단 월가의 전반적인 시각부터 볼게요. 여러 가지의 걱정거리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엄청난 성장을 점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매출이 지금보다 육십삼 퍼센트에 늘고 주당 순이익은 오십육 퍼센트나 뛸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기본 기대치 자체가 굉장히 높은 겁니다.
이런 기대치를 바탕으로 목표 주가를 시나리오별로 나눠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가장 안 좋게 봤을 때 백육십 달러, 보통 수준으로 봤을 때 이백삼십 달러, 그리고 모든 게 다 잘 풀리는 최상의 시나리오에서는 이백팔십 달러까지도 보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 보고서가 내린 최종 결론은 얼마일까요? 우리가 딱 기억해야 할 숫자, 바로 이백오십 달러입니다. 현재 주가보다도 꽤 높은 수준이죠? 기본 시나리오와 낙관적 시나리오 그 사이 어딘가에 최종 목표를 두고 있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엔비디아는 지금 에이아이 혁명이라는 거대한 흐름에 필요한 공장 그 자체를 짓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 년 그리고 그 이후에 우리가 던져야 할 진짜 질문은 어쩌면 엔비디아의 시대가 끝날까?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오히려 과연 누가 다음 엔비디아가 될 것인가? 이 질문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